첫 번째 개념입니다. 덧셈표에서 규칙 찾기. 덧셈표에는 어떤 규칙이 있을까요? 자, 지금 덧셈표를 보세요. 색칠된 부분을 보니까 노란색 칠한 부분은 영에서 일, 이, 삼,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갈수록 영, 일, 이, 삼, 일씩 커지는 이렇게 수가 있어요. 그랬을 때 덧셈표 안에는 어떤 규칙이 있을까요? 파란색으로 칠해진 수를 보세요. 일, 이, 삼, 사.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일보다 이는 일 큰 수고요. 이보다 일 큰 수는 삼, 삼보다 일 큰 수는 사니까 아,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일씩 커지는 규칙이 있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 빨간색으로 칠해진 수는요. 이, 삼, 사, 오. 오른쪽으로 갈수록 일씩 커지는 규칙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초록색 점선에 놓인 수를 볼까요? 영, 이, 사, 육. 다음과 같은 방향으로 갈수록 이씩 커지는 규칙이 있구나 라는 것도 찾을 수가 있겠죠? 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규칙을 찾을 수 있어요. 선생님이 이렇게 빨간 선을 그었을 때 이는 모두 똑같은 이가 온다라는 것. 여기도 모두 똑같이 삼이 오니까 이 부분 하나 지워놔도 아, 모두 삼이니까 여기도 삼이겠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겠죠. 해서 어느 쪽 방향으로 갈수록 몇씩 커지는지 몇씩 작아지는지, 자, 이러한 규칙을 우리가 덧셈표에서 여러 가지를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개념입니다. 곱셈표에서 규칙 찾기. 곱셈표에는 어떤 규칙이 있을까요? 자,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가 있어요. 두 수의 곱을 써놓은 곱셈표에서 먼저 파란색으로 칠해진 수 이, 사, 육, 팔이니까 오른쪽으로 갈수록 이씩 커지는 규칙이 있네요. 그 다음 사, 팔, 십이, 십육. 빨간색으로 칠해진 수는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사씩 커지는 규칙이 있습니다. 그럼 초록색 점선을 따라 접었을 때는요. 일, 사, 구, 십육. 이것을 따라서 접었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하고 이 같고 삼, 삼, 사, 사, 육, 육, 팔, 팔, 십이, 십이니까 아, 이때 만나는 수들은 서로 같다 라는 규칙도 찾을 수가 있겠죠?